오늘 국무회의에서 상법 개정안 그리고 노란봉투법이 심의될 예정입니다. 이 두 법의 목적은 기업 경영의 투명성을 강화하고 노사의 상생을 촉진해서 전체 국민 경제의 발전을 뒷받침하는 데 있습니다. 이런 입법 취지를 살리려면 노사를 포함한 시장 참여자들 모두가 상호 존중 그리고 협력의 정신을 더욱더 발휘해야 합니다. 기업이 있어야 노동자가 존재할 수 있고 노동자의 협력이 전제돼야 기업도 안정된 경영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 자주 하는 말로 새는 양날개로 난다. 기업, 노동 둘 다 중요하죠. 어느 한쪽 편만 있어가지고 되겠습니까? 소풀을 바로 잡자고 소를 잡는 소위 교각살우라고 하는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. 모두가 책임의식을 가지고 경제 회복과 지속성장에 힘을 모아야 될 것입니다. 관계부처들도 이런 점을 유념하면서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해 주기 바랍니다. 정기국회가 어제 막을 올렸습니다. 국회와 정부는 국정을 이끄는 두 바퀴이자 국민의 삶을 책임지고 나라의 미래를 함께 개척해야 하는 공동 주체입니다. 현재 국가적으로 수많은 난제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. 민생경제와 개혁과제 추진에 있어서 여야가 함께 지혜를 모으고 국회와 정부도 그 길에 힘을 모으는 책임 정치가 필요합니다. 국무위원 여러분도 선출 권력을 존중하는 바탕 위에서 정부 정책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국회의 협조를 구하는 자세를 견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